북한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전망하거나 북한 사회를 진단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북한 새로 읽기 시간인데요. 국민통일방송 데일리 NK 이광백 대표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난 4월 25일에 열린 대규모 열병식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이번에도 한밤중에 열병식이 열렸죠.
네, 4월 25일 저녁에 열렸어요.
네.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열렸는데요. 조선인민혁명군 창건 90주년 기념 열병식이었습니다. 밤에 열렸어요. 그러니까 야간 열병식인데 2020년 10월 10일 그때부터 시작돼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이번인까지 해서 네 번째 열린 거네요.
네. 네. 네, 이 원래 알려진 것으로는 4월 25일 0시에 열린다고 했는데 25일 밤에 열렸어요.
네.
이 행사가 이렇게 늦어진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그 순안 비행장에서 예행 연습을 하던 공군 비행기에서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아,
이게 그냥 단순히 기체가 고장이 나서 못 움직인 것인지 아니면 추락사고인지 현재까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0시에 열리기로 한 게 못 열렸으니까 비상 상황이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주최 측에서는 오전 10시에 한번 진행하는 방안도 검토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어차피 야간 열병식을 준비한 거고 그게 좀 아까웠나 봐요.
음.
그래서 이제 그날이 마지막 날이긴 하지만 차라리 의미를 다시 부여하자. 그러니까 열병식의 제일 마지막 화려한 열병식으로 행사의 마지막을 장식하자 해서 이제 그날 밤으로 시간을 옮기기로 최종 결정했다고 합니다.
네. 네. 당일에 이제 사고도 있고 했었는데 그렇다면 열병식은 어떻게 진행이 됐나요?
시작은 공수부대원들이 4,500m 상공에서 강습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것으로 시작을 했어요.
아, 네.
낙하 직후에 부대원들의 몸에 조명을 달아가지고요. 멀리서 봐도 다 보이는 거예요.
네. 아.
<laughs> 그래서 매우 화려하게 시작을 했고 군악대 연주가 있었습니다.
네.
아마 이거 조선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혁명가 세계와 더불어에 등장하는 노래입니다.
네. 음.
그리고 열병 종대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각 부대들이 쭉 입장을 했고 부대 입장이 끝나고 나서 김정은 위원장과 이설주 여사가 광장에 도착 영접 의식을 진행을 했는데 이때 두 사람이 하얀 옷을 입고 <laughs> 등장을 했습니다.
네. 하얀색 옷이요?
그동안에 안 입던 옷인데 북한에서는 이걸 원수복이라고 합니다.
네.
김정은이 원수복을 입고 등장하는 장면도 보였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 하얀 옷을 입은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이 눈에 진짜 확연하게 띄었는데요.
네.
이전에도 열병식에서 원수복을 입은 적이 있었나요?
김정은 위원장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그래요.
음.
대신 할아버지 김일성 주석은 생전에 열병식에서 하얀 원수복을 입은 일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의도적으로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할아버지 김일성 주석 못지않은 그 높은 수령의 반열에 올라섰다.
아. 네. 음.
이걸 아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이 단상에 오르자 열지어선 병사들이 외친 구호가 있습니다.
네.
김정은 결사옹위.
그리고 예포를 막 발사를 하고, 그리고 최고사령관 김정은 연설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 열병식은 무엇보다 이 김정은 연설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연설의 내용도 궁금합니다.
우리 국가가 보유한 핵무력을 최대의 급속한 속도로 더욱 강화 발전시키기 위한 조치들을 계속 취해 나갈 것이다. 군더더기가 많지만 요약하자면 핵무력 계속 발전시키겠다는 뜻이죠.
네.
그리고 우리 핵무력의 기본 사명은 전쟁을 억제함에 있지만 이 땅에 우리가 결코 바라지 않는 상황이 조성되는 경우에까지 우리의 핵이 전쟁 방지라는 하나의 사명에만 속박되어 있을 수는 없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지금 우리 목적은 그 어떤 싸움에도 자신 있게 준비되어 있다.
네.
어떤 세력이든 우리 공화국과 군사적 대결을 기도한다면 그들을 소멸할 것이다. 이런 굉장히 호전적인 발언도 이어갔습니다.
네. 조금은 연설 내용이 알쏭달쏭해요. 명확하기보다는 우리가 결코 바라지 않는 상황이 조성되는 경우에까지 우리의 핵이 전쟁 방지라는 하나의 사명에만 속박되어 있을 수는 없다고 다소 돌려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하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게요. 너무 길게 늘어졌는데요.
네.
한마디로 말하면 그동안 핵무기는 전쟁을 억제하는 방지용이다. 이게 북한의 주장이었어요.
네.
근데 이 발언은 필요하다면 이제 공격용 무기로도 사용하겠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대목이라고 봅니다.
네. 이 또 열병식에는 어떤 전략 무기가 등장할 것인가가 관심거리였는데요. 어떤 무기를 선보였나요?
네, 이번 쭉 이제 열병식에 이제 각종 부대와 무기들이 쭉 연이어 행진을 했는데요.
네.
부대들은 명예 기병 부대, 그러니까 말탄 부대를 시작으로 해서 육군, 해병, 공군, 특수작전군 이런 순서로 진행을 했고, 그다음에 붉은 조명을 장착한 전투비행단이 이제 그 끝을 화려하게 장식한 다음에 무기들이 이제 행진을 시작했는데요. 무기 시작은 일단 남한을 대상으로 가장 위력적인 무기죠. 방사포가 맨 처음 나왔습니다. 그리고 잠수함 발사 미사일 SLBM이 나왔고, 화성 17형을 비롯한 대륙간 탄도 미사일이 그 뒤를 쭉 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핵을 실어 나르는 핵 운반 수단, 그러니까 대륙간 탄도 미사일들이 주요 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열병식은 정말 북한이 많은 정성을 들인 행사잖아요.
네.
그렇다면은 이번 열병식의 정치적 의미나 목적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이 열병식 직후에 북한 주민들의 반응을 한번 <laughs> 취재를 했습니다.
아, 네.
이 열병식을 어떻게 봤는지 소감을 물어봤던 건데요.
네.
이 열병식을 연 의도나 정치적 목적이 드러나는 대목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간 열병식 중에 제일 멋있었고 황홀했고 웅장했다.
아.
이렇게 표현한 사람도 있었고요.
원수님이 하신 연설은 핵을 우리가 방어용만이 아니라 공격용으로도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쏘겠다는 것이다.
음.
수령이 담력과 배짱이 있으니 우리나라도 당당하게 핵을 공격용으로 쏘겠다고 세계 앞에 발표할 수 있었다.
네.
통쾌하다.
아.
이런 반응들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멋있었다, 황홀하다, 웅장하다, 통쾌하다. 그러니까 이런 반응을 저는 의도했다고 <laughs> 봅니다.
정말 네. 네. 저 네.
그렇다면 의도가 분명하잖아요. 최고 지도자에 대한 우상화, 그리고 최고 지도자에 대한 충성심을 끌어내기 위한 행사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 특히 흰옷 입고 나오고 등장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김일성 전 주석을 연상시키는 장면이라고 했는데, 최근 북한의 이 우상화 작업의 목표랄까요? 그 내용을 쭉 보면 김정은을 아버지 원수님이다 이런 표현을 가끔 이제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김정일이나 또는 특히 김일성에게 주로 어버이 수령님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 이제는 조금씩 김정은에게도 어버이 수령, 그러니까 수령을 어버이 단계로까지 격상시키려는 시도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아. 네.
과거에는 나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이걸 잘 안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 우상화 선전이 더 강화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그쵸.
그리고 세 번째는 핵무력 시위죠. 특히 이번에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쭉 행진을 했잖아요.
그쵸. 네.
핵무력을 내부에 또 외부에 시위하기 위한 것이 이번 행사의 목적으로 보입니다.
음. 네, 김정은 위원장이 2020년부터 야간 열병식을 연이어 진행하고 있는데 이 배경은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물론 아까 얘기했던 것이지만 그 북한 주민들의 충성심 유도하고 우상화하겠다 이런 계산이겠지만, 이제 이런 것을 더 이렇게 화려하고 더 힘을 들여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국제사회 대북 제재 길어지고 있고요.
네.
코로나19 확산 때문에 온 사회가 지금 힘을 모으고 있는 상황. 무역까지 사실상 중단되면서 경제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식량 사정까지 악화되고 있어서 인민들의 불안, 고통, 불만 이런 게 굉장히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든 아마 누그러뜨려야 했을 겁니다. 그래서 화려한 축포와 조명 그리고 인민군대를 이용해서 이런 인민들의 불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지금 하고 있는 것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열병식 규모도 예년에 비해서 막 2배나 더 커졌습니다. 한 3만 8천 명 규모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 당연히 열병식을 하는데 참여했던 여러 대학생들, 청년들 막 쫓아다니면서 지금 기념사진까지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위한 행사라는 것이 드러나는 셈인데요.
네.
중요한 건 이런 식의 불만 달래기, 인민 불만 달래기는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 정권은 하루빨리 경제 문제, 그다음에 코로나 문제 이것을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것에 국력을 집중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번 열병식도 문제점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훈련 참가자들의 고통이 이만저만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보통 행진을 할 때 이제 전체 시간은 길지만 한 부대원이 행진을 할 때 보통 한 1분 40초 정도 걸린답니다.
네.
이렇게 쭉 광장을 지나는데 걸리는 시간이.
아, 네.
그걸 위해서 1년 훈련합니다. 1년.
네, 1년 정도 훈련을 해야지 정말 그렇게 각이 잡히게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훈련도 강도가 대단히 높기 때문에 이제 북한 인민들은 군인들의 피와 눈물을 쥐어 짜서 만든 행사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훈련 도중 심지어 열병식 행군 도중에도 지쳐 주저앉거나 쓰러져 실려나가는 병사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주민들의 권리, 인권을 침해하는 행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두 번째는 국력 낭비죠. 이렇게 많은 인력을 1년 동안 연습시켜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젊고 유능한 인재들의 시간과 노력이 그 사회의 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쓰이지를 않고 정치활동에 최고 지도자의 우상화를 위한 일회성 행사에 동원되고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럼 이것 때문에 우상화의 권위는 한껏 높아질 수 있겠지만 그 귀한 인재들이 생산활동에 동원되지 못하면서 인민은 가난한 나라로 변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밤에 축포를 쏘고 조명 아래서 군인과 무기가 행진을 한다고 해서 과연 인민이 자유롭고 풍요로운 사회에 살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실제 인민경제를 발전시킬 만한 대안을 내놓지 못하는 지도부는 과연 이런 우상화 행사만으로 언제까지 오래 갈 수 있을까?
그쵸.
또 이번에 보니까 막 화려하다, 자부심이 느껴진다, 통쾌하다 이런 주장 반응이 나왔잖아요.
네.
지금 이번 야간 열병식이 네 번째인데요. 만약에 이것을 앞으로 10번 정도 한다면 그때에도 통쾌함과 그다음에 자부심이 느껴질 것인가 인민들에게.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핵무력 막 한다고 하니까 이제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막 이제 자부심과 긍지, 막 통쾌함이 느껴졌다고 했는데 이걸로 미국을 쏠 경우 어떻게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좋겠어요.
네.
진지하게. 미국이 과연 큰 피해를 입을 것인가 아니면 조선 인민이 입을 것인가 냉정하게 계산해 봐야 될 겁니다. 미국은 현재 핵탄두를 3,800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1,800개가 실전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즉시 발사가 가능합니다.
아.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 보유 숫자는 10여 개에서 많게 20여 개 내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1,800개 또는 3,800개의 핵무기를 가진 나라와 10여 개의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북한이 전쟁을 한다면 그 결과는 어찌 될 것인가? 과연 통쾌할 수 있을 것인가? 미국이 쑥대밭이 되는 게 아니라 조선이 쑥대밭이 될 겁니다.
그쵸.
네.
네, 지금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북한이 김정은 위원장의 우상화를 위해 많은 국력을 낭비하는 열병식 행사보다는 인민이 정말 풍요롭게 사는 나라를 만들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지금까지 4월 25일 조선인민군 창건기념 심야 열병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광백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